토미, 아유 이쁘라. 감나무에 올라갔어. 우리 토미가 감나무에서 요리꽃이 하네. 아이고 아이고 이뻐. 아이고 이뻐. 아이고 감나무 좀 여기 좀 부려봐. 아이고 이쁘라. 우리 토미가 감나무에 올라갔어. 엄마가 사진 찍어줄게. 응? 조심해. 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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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너 너무 높이 올라가면 안 돼. 적당히 올라가. 적당히. 네 애기 때 너무 높이 올라가가지고 119 불렀잖아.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, 저 좀 보래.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. 토미가 아주 감나무에서 묘기 부리네. 감나무 타고 노네. 아이고 이쁘라. 아이고 아이고 이쁘라. 아이고 잘하네. 조심해. 우리 토미가 아주 감나무에서 묘기 부려요. 아주 감나무를 얼마나 잘 타는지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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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 이뻐 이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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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왔어. 아이고 닭 좀 풀 좀 뜯어주려고 왔는데 이 쑥하고 이름 뭐야? 이 무슨 풀이야? 이게 이렇게 많이 나네. 이거 옛날에 소가 많이 먹으면 설사한다는 풀인데 좀 베가지고 감나무 옆에 이렇게 풀 안 나게. 아유, 이 새떡인지 뭔지 이 풀이 아주 그냥 지천이야. 그지? 어? 너 왜 그 자세가 엉거주춤하냐? 엉거주춤? 아주 요놈은 내가 가는 곳마다 따라다니면서 아주 그냥 감시해요. 아주 그냥 경계태세요. <laughs> 토미, 주위에 뭐가 오나 안 오나 경계태세 하는 거야? 저기서 어떤 사람이 일하네. 저 건너서 살짝살짝 보이네. 아유, 저 두릅은 셀라 그래서 지난번에 따먹었는데. 저기서 너 일한다. 저 멀리서. 응? 저 멀리서 일이야. 토미, 토미, 우리 토미, 귀염둥이, 귀요미 토미, 토미, 탐, 탐, 야, 탐. 아유 귀여워. 아주 귀염둥이 탐. 응? 내가 장갑 꼈다. 응? 토미, 나한테 슬금슬금 앵길라고 <laughs> 눈치 보는 거 좀 봐봐. <laughs> 귀요미. 아유, 내가 가는 곳마다 따라다녀요 우리 토미가. 뱀 있나 쥐 있나 네가 잘 살펴봐 두더지. 응? 우리 토미가 잘 살펴. 아이고 풀 뜯어 먹는다. 토미가 풀 뜯어 먹어.
우리 귀요미 톰이랑 함께하는 시골 생활이에요. 저 푸른 초원 위에 <laughs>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. 봄이면 씨앗 뿌려 아짜리 짜리 짜리 <laughs> 여름이면 꽃이 피고 가을이면 잎이 지네. 한 백년 살고 팔아. 멋쟁이 이쁜 멋쟁이 아가씨는 님도 없지만 어쩌고 저쩌고. <laughs> 이쁘라 우리 귀요미들. <laughs> 우리 삐약이들 때문에 내가 웃네. 우리 삐약이들 귀요미들 먹으라고 부드러운 풀을 베어왔어요. 바깥에 있는 큰 닭들도 주려고 좀 베어오고, 꼬맹이 애기들도 지금 지 엄마하고 잘라고 해걸려게 품에 들어갔다가 부드러운 풀 베다 주니까 일체히 다 뛰쳐나와서 풀 먹네. 너무 귀엽지요? 제가 이 맛에 삽니다. <laughs> 이 애들 보고 내가 웃어요. 우리 귀요미 병아리들 보고. 감나무 타고 노는 또 우리 토미 고양이 보고 웃고, 우리 병아리들 보고 웃네요. 아유, 우리 흰순이가 애기를 얼마나 잘 보는지 아주 이뻐 죽겠어. 24마리 병아리를 다 돌보니 품에 밤 되면 다 품어주고. 아유, 요도 병아리들이 아주 풀 먹는다고 난린 거 봐봐. 이 애기들도. 아유, 저 조그만 애기들도 그냥 질세라 파고들어서 먹어. 아유, 지 엄마 가지고 관심 가지면 다 뛰쳐나와서 이러니. 24마리나 돼요, 병아리들이. 7마리 그 첫 배 난 거는 많이 컸네. 지금 한 달 되니까. 많이 자랐어. 아유, 풀 먹는 거 봐라, 그냥. 사료보다 풀이 더 맛있어. 풀이 더 색다르고 맛있어. 똑같은 애가 없어. 다 틀려. 아유, 나 웃겨 죽겠네, 얘네들. 어찌 이 귀엽고 이쁜지 모르겠어. 아유, 먹어. 풀 좀 먹고 자. 내가 풀 뜯어줬더니 잘라고 지 엄마 품에 들어갔다가 다 뛰어나왔어. <laughs> 그래요. 밥도 먹고 풀도 먹고. 응?
저 톱밥 내가 좀 이렇게 깔아줬어요, 오늘. 따뜻하게 자라고. 아유, 삐약삐약. 흰순이가 요즘 행복하네. 병아리들 때문에. 흰순이가 아주 성격이 좋고 부드럽고 저 눈도 부드럽고 삐약이들 안 쫓고 3배 4배 남은 새끼까지 다 거두고 그래서 저 복을 받는 거예요. 다른 암닭들은 막 병아리를 쪼아대고 막 알도 깨쳐먹는 또라이 암닭도 있는데 흰순이는 아주 그냥 애기들을 갖다 큰애 작은 애 저렇게 다 품어서 저렇게 키우니까 내가 흰순이 보고 애기들 다 맡겼어. 아유 세상에 놈들. 이거 내가 이 사료를 줬는데 뭐라고 적셔서 먹고 이제 풀 뜯어먹는 거예요, 풀. 응? 아이고 아이고. 큰 애들도 막 저렇게 등 타고 놀아. 지 엄마 등에 올라가서 에이 저거 저리. <laughs> 서로 쪼아 먹으면서 풀을 저렇게 잘 먹어 얘네들. 건강하지 풀 먹으면. 쬐끄만 애들도 풀 먹겠다고 저 지방울만 하네. 아유 나 웃겨 죽겠어. 지방울들이야 지방울들. 흰순이가 풀을 막 쪼아서 주니까 꼬꼬들이 아주 그냥 지방울만한 것들이 아주 그냥. 아이고 귀여워. 귀여워 죽겠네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. 완전 힐링이에요. 얘들 쳐다보면 힐링. 힐링이 힐링. 이 힐링을 다른 사람들하고 공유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? 유튜브로만 해야 되나? 아니면 병아리 체험학습장으로 만들까? 암닭이랑 병아리하고 애기들도 너무 좋아하겠다. 이런 거 보면. 아유 이쁜 병아리들이 막 삐약삐약삐약삐약삐약 하면서 이렇게 놀고 있으니 얼마나 귀여워요. 응? 애들이 막 삐약거리고 얼마나 이뻐. 도대체 몇 마리요? 셀 수가 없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. 뭐 품에 들어가고 셀 수가 없어 다. 아이고 귀여워. 지 엄마 품에 들어가는 큰 애는 7마리가 딱 표가 난다. 날개가 쑥 나오고 꼬랑지가 쑥 빠지네. 노란색 3개.
첫 큰애, 그 다음에 중간에 선업의 애들이에요. 원래 암닭 4마리가 품었거든. 제일 먼저 오봉이가 7마리를 100% 다 자연부화시키고, 그 다음에 청개닭 청순이, 그 다음에 흰순이에 깜순이는 마지막에 알을 품었는데 걔는 병아리 한 3마리인가 4마리인가 하고 나머지는 쥐가 다 깨쳐 먹더라고 알을. 그래서 꺼내버렸어요 걔는. 아유 귀여워. 풀 먹어? 실컷 먹어. 뜯어 먹어. 아이고 이 뭔 소리여? 뭔 소리여? 이거 뭔 소리여? 이게 뭔 소리여? <laughs> 암닭도 귀를 쪼곤쪼곤하네. 이게 뭔 소리여? 뭔 소리야 이게? 톱밥 내가 깨끗한 톱밥 깔아줘서 포근하지? 구석에 좀 깔아줘서 포근하네. 포근포근하게 이제 큰 놈들이 막 들어가네. 큰 놈들도 따뜻하니까 그 안에가. 야, 이놈들 애기들 넣고 해야지. 큰 놈들까지 들어가면 어떡해. 애기들만 엄마 품에 들어가야지. 큰 놈들이 그냥. 저 애기 쟤들만 질세라 먹고 있네. 조그만 애기. 아이고 쟤 봐봐. 저 큰 애가 저 들어가가지고 고개 쑥 빼밀고 있다. 아이고 요 꼬다리 여기 요 꽁댕이 하얀 애 봐봐. 너무 귀여워 죽겠다 얘. 예. 아유 얘. <laughs> 꽁댕이 하얀 애 쟤 잡아볼라 했더니 도망친다. 아유 아유 귀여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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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아유 귀여워. 너는 오리 같아 보자. 아유 오리같이 생겼어. 머리는 하얗고 궁뎅이는 하얗고, 다른 데는 까맣고 머리는 하얗고. 응? 아유 귀여워. 눈도 크고. <laughs> 겁내지 마. 귀엽다. 아이고 너 많이 먹었네. 위가 만져보니까 빵빵해요. 위가 뭘 많이 먹어서 이리 빵빵해. 요 가운데 위가. 야, 내가 또 이제 큰 애 좀 만져보자. 너 많이 먹었나? 위 만져보면 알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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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너도 어지간히 먹었네. 빵빵한 거 보니까. 눈이 떼글떼글해가지고 얘 첫 밴드 많이 자랐다 야. 한 달, 얘는 한 달 넘었나? 여러분들 만져보면 뭐 저기 이제 알아. 애기 좀 보자, 여기 애기. 아유, 요 애기도 얼마나 먹었는지 위가 땡땡해. 여기 만져보니 이거 봐봐, 볼록해 위가. 엄마 따라다니면서 많이 주스 먹었어? 삐약이.
따뜻하네. 아유, 이 위가 아주 그냥 땡글땡글해. 얼지간히 먹어가지고. 조그만한 애도. 아유, 저 조그만 애도 저렇게 많이 먹고 이 큰 애 좀 보자. 큰 애, 큰 애. 아유, 못 만지게. <laughs> 아유, 얘는 꽤 크다. 얘는 커. 얘 청계닭 같은데? 다리도 길고 수닭 같아. 아이고, 너는 쌀을 먹었나봐. 여기가 막 쌀이 만져지네. 땡땡해 아주 그냥. 땡땡이야, 땡땡이. 얼마나 먹었는지 쌀이 오돌오돌 만져져. <laughs> 아유, 나 웃겨 죽겠어. 또 다른 애 좀 보자. 여기는 왜 애기들이 여기는 왜 들어가, 여기는? 애기는 왜 막 저리 들어가? 응? 다른 애들 좀 보자. 아이고, 너 보자, 깜순이. 이쪽 꼬맹이도 막 먹었네. 꼬맹이는 사료로 많이 먹었나 봐. 보들보들하게 땡땡이 만져지네. 하루 종일 엄지간히 주워 먹었다, 너도. 땡땡해. <laughs> 밥 잘 먹었네, 다들. 아이고, 요거, 저 털, 저기 엄마 날개 기사에 얼굴 빼내밀고 있는 거 봐봐. 요거, 요거 봐봐. 아이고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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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 쏙 들어갔다. <laughs> 요것도 얼굴 내미는 거 봐라. 얘는 눈이 한쪽이 없는 애. 이 한쪽 눈이 멀은 애. 얘도 뭐 많이 먹어서 만져보자. 아이고, 땡땡하다. 눈 눈먼 애 아니네. 한쪽 눈이 안 좋은 애 있던데. 네가 눈이 나았나? 너 같은데 눈이 나았나? 눈이 떠였네. 한쪽에 눈 감고 있었는데. 까망이. 아이고, 나 웃겨 죽어, 얘들. 아이고, 삐약이들 아주 그냥. <laughs> 고기에 쏙 내밀고. 쏙. <laughs> 쏙. 아이고, 요 귀여운 애, 한번 보자, 얘. 얘는 색깔이 뭔 또 이런 색이 있냐? 너는 보자. 너는 근데 위가 먹은 거야, 위가? 뭐 부드러운 사료를 조금 먹었네. 애기. 애기. 아유, 손가락 길이만한 애기야, 애기, 애기. 그래도 날개 나왔다, 너도. <laughs> 아유, 귀여운 것들. 아유, 귀여운 것들 아주 그냥. 아주 너들 쳐다본다고 내가 아주 시간 간 줄 모른다, 야. 이 귀여운 것들 때문에. 아주 이뻐. 아주 고뻐 죽겠어. 인순아, 애기 잘 키워줘서 고맙다, 에이. 사람이나 짐승이나 저렇게 품이 넉넉하고 착하고. 인순이 눈도 자애롭네. 사랑 가득해야. 지 새끼도 아닌데 서너 배를 다 저렇게 품속에 끌어안고 그냥 스물 몇 마리를. <laughs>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다. 24 마리 병아리 세네 배, 네 배를 저렇게 다 밤 되면 품속에 품어주고. 거기가 따뜻이야? <laughs> 아이고, 노랭이 고기 쪽 빼내밀고 있는 거 봐봐. 숨 답답하니 고기 쪽 내밀고. 밑에 뒤만 얼마나 많이 했는지 한 년은 또 올라탄다.
응? 근데 얘인가? 얘 눈먼 애가 얘인가? 안 보자. 얘 눈먼 애 아니야? 그 눈먼 애는 어디로 갔어? 너 아니야? 눈 떼글떼글한 애인데? 괜찮아. 무서워하지 마. 아이고, 다 저렇게 들어가가지고 저렇게. 아이고, 웃어 죽겠다. 아주 요놈들 쳐다보면 시간 간 줄도 몰라. 이제 가야지. 잘자, 흰순이. 귀요미 병아리들 잘자. 오, 너 왜 신출이 붉은 장닭은 풀 많이 뜯어줬더니 풀 먹는다고 안 올라가나? 너는 뭐 내려와서 있네? 어쭈 그래? 너 웃어 죽겠다. 너 풀 먹는다고 했대 안 올라가? 낫으로 풀을 좀 쳐줬더니. 응? 아이고, 우리 꼬꼬시들, 꼬꼬시들. 잘라 했대요. 올라앉았어요. 어휴, 우리 대장 신출이. 신출이는 딱 앞에 그냥 항상 그렇게 딱 눈 크게 뜨고 있어. 신출이가 아무리 봐도 대장인가 보다, 니가. 그게 대장 자리인가 봐. 쟤들도 다 자기 자리가 있어. 그 자리에 가서 앉더라고. 신출아, 응? 신출이. 다 암닭들 다 잘 들어왔어? 밭으로 풀 좀 많이 쳐왔어요. 닭들 먹으라. 이제 닭들 바깥에 풀어주면 안 되고 이제 풀 베주려고요. 왜냐 밭에 뭐 심어놓은 거 아자리 나서. 이거는 톱밥인데요. 내가 서가하는 집에서 이거 얻어왔어요. 근데 되게 부드러워요. 이거 깔아주면 병아리들도 참 잘 자고. 여기 우리 닭 감옥이 있어요. 닭 감옥. 이 닭 감옥이 지금 한 마리 가뒀어. 왜? 깜깜해서 보이지도 않네. 이거 까맹이 깜순이 얘 알을 톡톡 깨쳐먹어가지고 가둬놨어요. 알만 보면 다 깨먹더라. 어두워서 안 보이네. 알 좀 이제 모았네. 한 이틀. 아니, 알이 요즘 안 나온다 했더니 깜순이가 하루에 몇 개씩 깨먹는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알 오늘 좀 내고. 아이고, 이제 자러 가, 나도 이제 들어가야지. 우리도 많이 먹었네, 이놈들. 참 살 씻어놔야 되겠다. 니들 잘 자. 근데 이 여름 덩굴을 먹을래는 모르겠다. 잘 자. 꼬꼬시들 잘 자. 바이. 가간이 아니네. 우리 꽃비둘기는 이제 그 자리 항상 아주 그냥 그 자리 딱 앉아. 어머머머머, 청돌아. 이 쑥도 쑥놈 이 매너 옷이 왜 그 꽃비둘기 그걸 콕콕 찍냐? 네가 좋아하는 걸 그렇게 표현하면 안 돼. 꽃비둘기를 사랑스럽게 해대야지. 어디 콕 찍어.
아이고, 우리 똥순이는 왜 이 대가리가 다 벗겨졌어? 이름을 갖다 똥순이라 붙여줘서 그러나 왜 막 대가리 껍질이 다 벗겨졌니? 이 수탉놈들이 네 머리털 그걸 맨날 잡아당기고 붙든가 보다. 이봐, 이거 야, 뭐, 눈 위로 왼쪽 뒤통수 다 까졌어. 똥순이 불쌍해서 어떡해. 아이고, 우리 어봉이는 아주 좋은 자리 나무에 딱 앉았네. 항상 그 자리. 근데 털순이는 왜 눈이 시뻘게? 털순이가 좀 앉아있는 자리 부자연스럽네. 그 수탉들이 너 무슨 괴롭히는 거 알아? 털순이 너. 등대기 봐라 그냥. 털순이 등대기 다 벗겨져 불쌍해 죽겠다. 오봉이 쟤는 성격이 까칠해. 약기는 약었는데 수탉을 안 좋아해. 수탉들이 너무 그래. 청돌아, 너 꽃비둘기가 이뻐? 그리 마주보고 앉아서 자고 싶어? 근데 꽃비둘기를 이쁘게 다뤄야지 콕 찍고 그러면 안 돼. 아휴, 웃겨 죽겠다. 닭들 쳐다보면 재밌어요. 아휴, 비가 와서 아주 식물들도 잘 자라네. 이상으로 해걸역의 시골집 풍경이었습니다. 마늘도 잘 자라고.